안녕하세요. 토렌스 조은교회를 섬기는 김우준 목사입니다. 바쁘고 분주한 일상 속에서 당신의 하루는 어떠했습니까? 지금까지 당신이 바라보고 있던 것은 무엇인가요? 우리 주위를 둘러보면 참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환경오염, 질병, 폭력과 갈등까지. 죄가 우리의 삶을 에워싸고 스며들어 우리를 혼란하게 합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봐도 내 삶의 문제들 역시 힘듭니다. 웃음을 잃어버리고 불안한 미래 속에서 힘들어합니다. 군중 속에 있으나 외롭고 걱정과 두려움은 우리의 삶에 스며들어 우리를 절망하게 합니다. 그러나 절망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환난 가운데 참고 인내하며 절망적인 상황 속에도 소망을 잃지 않으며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고 달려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그들의 삶을 붙잡는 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은 창조자, 구원자, 참된 아버지가 되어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그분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돌보시고 지켜주십니다. 그분을 만나보시지 않겠습니까? 당신을 그분을 만나는 자리로 초청합니다.